그 큰 절 두 개를 우리가 다 한번 따, 이름을 다 따자, 따오자. 우리, 우리가 더 크다 이런 식으로 해서 동대사에서 동자를 따고 흥복사에서 복을 따서 동복사라고 하는 절이 이, 있습니다.
아, 아, 그렇구나.
어, 동서남북으로 볼 때는 이 절은 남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지금 동복사를 가는데 동복사, 동복사에도 역시 이제 그 절이 크고 또 탑두가 많죠. 거기도 많은데 제일 중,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제 그 혼방, 그 본방, 방장실, 그 본, 본사의 방장실이 가장 이제 크고 또 한번 참 위치가 정말 좋은 데 잡았구나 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근데 이제 특징은 뭐냐면 하여튼 참 그 놀라운 게 하나가 우리가 이렇게 마지막 날 이 절을 잡은 것은 우리가 봐왔던 여기 뭐 걸핏하면 몇백 년 하는 <laughs>
오늘은 천년으로 가요.
오늘은 <laughs> 오늘은 아예 그냥 백 년이 안 됩니다. 그냥 <laughs>
천년으로.
천년을 안 가고 아예 거꾸로 공을 떼버려서
네.
현대에 지은 정원 어떨까?
현대의 정원.
궁, 궁금하지, 궁금하시죠, 그죠?
네.
네.
현대에 이, 이 정원을 지으면 어떻게 될까? 그래서 그 고색창연한 본방 그 방장실 건물과 정원은 완전히 모던한 어, 현대적인 정원, 이 어떻게 어울릴 수 있을까? 이제 그런 과제를, 그런 시대적인 숙제를 해결한 사람이 지금 뭐, 어, 여러분 어제 간 청룡사는 복습, 복습하십시다. <clears throat> 어제 가신 청룡사는 누가 작정가지요?
몽,
예, 몽창국사가 작정가고, 그리고 우리가 본, 에, 대덕사의 대선원, 그리고 어제 본 용안사, 용안사의 석정, 그 두 가지는 같은 사람이 작정가입니다.
고보리, 고보리
누구입니까?
고보리 엔슈.
엔슈.
그냥, 그냥 막 따라하는데 <laughs> 이렇게 해서 복습이 중요, 중요한 거죠.
시험 보면 빵점 받겠어.
소암이,
소암,
소암이.
예, 모양 상자인데 여기 일본식 이름으로 하면 소, 소암이.
소암.
다시 대덕사의 대선원 기억나십니까?
예.
그 뒤에 이제 봉래산 혹은 수미산이 큰 돌이 세워져서 거기서 폭포가 흘러서 양, 양갈래로 걸쳐서 대해로 나가는, 대해는 그 후지산 같이 높은 산이 두 개가 있었죠.
거기가 고보리.
예, 그 아주 인상적이지 않습니까? 그거랑 용안사 석정이 이미지가 비슷합니까?
네.
하-, 확실히 그, 같은 사람 거죠.
네.
그래서 그 두 가지가 소암이고, 나머지 우리가 남선사에 처음에 천수암 봤습니다.
소아미, 소아미, 소아미. 남선사.
맞습니까?
네.
천수암 이쁘지요? 그 물에 비친 그 그림자에 있는 절.
예, 예, 예. 옆동아, 네, 네, 네.
예, 그 천수암하고 나와서 우리가 돌아 나와서 본 게 금지원.
아, 금지원.
금지원은 시원하게 트여가지고 아주 호방한 그런, 예, 정원이 좋았지요.
용본대.
금지원은 그 긴팔 원숭이가 있는 그림이 있었던 곳입니다. 자, 그래서 그 금, 천수암과 금지원은 고보리 엔슈의 작품이었다.
고보리엔슈, 고보리엔슈.
오늘 가는 사람, 오늘 가서 보는 동복사는 시게모리 미레이입니다.
머리 꺼나
시게모리 미레이라고 하는 현대 작전가의
이거는 겸해서 현대 작가를
작품을 한번 가서 보시면, 예, 참 궁금합니다. 그 방장실은 오래됐는데, 저 방장실은 천년 됐는데 <laughs> 정원은 백 년이 안 된, 예. 그래서 그것이 어떻게 조화를 이룰까. 또 그 주변은 특히 동복사는 가을에 단풍이 아주 절정이거든요.
음.
거기는 정말 단풍나무 숲이 어마어마합니다. 근데 그거, 그, 그것이 다 내려다 보이는 참 아름다운 곳에 그 방장실이 있습니다. 누각도 있습니다. 방장실에. 그 누각이, 누각에서 보는 경치가 또 아름답고요. 그래서 아무튼 참 궁금한데, 이제 마지막으로 활용점정으로 현대식 정원은 또 어떤 모습일까 하는 걸 우리가, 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그걸 보고 난 뒤에, 어, 우리가 교토에서 이제 간사이 공항으로 돌아가는 길에, 에, 남쪽에 우지라고 하는 오래된 차 재배지가 있습니다. 여기 교토의 귀족들이 있던 별장지대인데요. 그 우지에 가서 평등원, 평등원은 우리 저 임 선생님께서 아주 좋아하시는 <laughs> 저, 예, 자랑하시는 그런, 어, 아미타불 계시고요. 거기는 참 평등원 건물은 여러분 십, 십 원, 십 엔짜리 일본 동전 있으면 그거, 그거 꺼내 보시면 거기 있는 건물이 봉, 봉황, 봉황각입니다.
평등원 봉황각, 그 안에 아미타 부처님이 계신데, 하여튼 저도 제가 보기에는 가장 후득한, 가장 아미타불의 모습으로는 아주 후득한 그런 아미타불이 계시고, 그 아미타불 계신 양벽에, 그 삼면에 벽에다가 운중공양보살 조각상들이 마흔여덟 개가 있습니다.
나도 하얀 거 한 개 하얀 건 백 원이지?
그래서 스물네 개는 현장에 걸려 있고 스물네 개는 박물관으로 옮겼는데, 우리 박물관에서는 아주 가까이 찬찬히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스물네 분의 가까이 볼 수 있는 운중공양보살의 얼굴 표정 하나하나가 다 다릅니다. 어떤 분은 악기를 연주하고 어떤 분은 춤을 추는데, 춤을 출 때 어떻게 추느냐? 발가락 벗은 발, 벗, 벗은 발, 발가락에 벗은 코, 그 부분이 까딱까딱 하면서 춤추는. <laughs> 그러니까 그 참, 어, 가서 보시면 우리가 분명히 이제 느끼는 것은, 아, 불모께서 그걸 조각한 불모가 이런 선정삼매를 체험을 했구나. 그래서 그 선정삼매의 경험이 조각에 아주 깊이 묻어나와 있는 아주 아름다운 조각입니다. 현장에 가-, 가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대단원의 막을 평등원으로 해서 마치도록 그렇게 하고, 어, 오사카 쪽으로 가서 오사카에서 이제 간사이 공항으로 들어가는 마지막 부분에 오늘 우리가 저, 점심 식사를 할, 점심은 조금 늦게 먹겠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그 역시 그 식당은 우리 임 선생님께서 자랑하신 것처럼 그 천수각이 있는 성이, 일본의 아주 전형적인 천수각 성이 있는 그, 그 집에, 같은 집에 붙어 있는 식당입니다. 그러니까 그 저택은 아마도 거기 영주가, 영주가 천수각은 성이고 성 옆에, 어, 영주가 거주했던 집이 지금 식당으로 되어 있어서 그 집 정원도 아주 볼만합니다. 아무튼, 어, 이렇게 해서 오늘, 어, 마지막 또 풀로 한번, 어, 다져서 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으니까, 어, 이제 내일 준비하시고, 어, 여기가 지금 남쪽으로 우리가 와 있습니다.